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입니다. 네, 항상 말씀드리죠. 오공주 차트룸은 여러분들께 종목을 사라 마라, 네, 이렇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해봐라 라는 얘기들을 많이 드리죠. 자, 오늘 요즘에 제가 좀 병원치레라고 해야 되나? 병원 투어. 그래, 병원 투어라고 하자. 여행이니까. <laughs> 네, 병원을 좀 많이 다니고 있어요. 아우, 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세요. 돈이 뭔 소용이에요. 네, 안 그래요? 네, 지금 목소리가 제가 좀 명랑해 보이지만, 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자, 조심들 하시고 소중한 여러분들의 일상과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네, 주식에 너무 매몰되지 마십시오. 자, 오공주차트룸, 저희 오공주 차트룸은 네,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고 여러분들이 응원해주고 그 힘으로 지탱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카페도 있고요. 네이버에 오공주차트룸 치면 있습니다. 자, 제가 뭐 잘나서 여러분들께 이걸 알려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제가 경험상, 저도 여러분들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네, 경험상 한 20여 년 넘게 거의 한 30년 가까이 시장에 버텨 있다 보니까 이런 흐름을 알게 됐고, 이 흐름만 잘 알아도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제가 시작을 했고 어느덧 만 3년이 지났어요. 2021년 3월 21일부터 시작한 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장 한번 볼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네, 떨어지는 추세가 아니라 저점 잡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네, 뭐 겁이 나냐. 급락한다, 붕괴됐다, 2500 깨졌다, 2600 붕괴됐다. 그런 놈의 자식들 만나면 그냥 딱 알밤을 때려줘야 되고, 네, 그렇게 현혹되지 마세요. 떨어지는 게 아니라 떨어지고 나서 다시, 그러니까 조정 거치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러는 거죠. 네, 용기를 얻읍시다. 연봉은 항상 이렇게 갑니다. <laughs> 아셨죠? 자, 우리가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거기서 일일비하지 말고 조바심 내고 호들갑 떨지 맙시다. 아셨죠? 네, 자, 2600 뭐 깨지면 어때요? 끌어올린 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되지. 힘이 없다. 어떻게 해요? 쉬면 되는 거지. 왜 자꾸 매일매일 살려고 하고 매일매일 네, 팔려고 할까? 네, 여러분들 그런 거 하고 싶으면 강원랜드로 let's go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 네, 별거 없어요. 1% 빠진다고요? 네, 별거 없어요. 네, 저는 괜찮다고 봐요. 자, 2500 요 매도 계약 더 많고 뭐 매도 나온다. 어제는 올랐으니까 오늘은 좀 빠지는 것도 이해가 돼야지. <laughs> 여유 있게 보세요. 자, 원달러 환율 다시 또 오르네. 그럼 달러 관련 애들이 좀 움직일 거고, 네, 계속 뒤죽박죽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늘 또 소금 테마라는 게 생겨갖고, 예, 움직였는데, 소금 하면 어디에요? 죽염, 인산가. 예전에 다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인산가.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네.
보라티알 뭐 이런 관련된 애들이 있잖아요. 오늘 인산가 그리고 보라티알 비슷한 차트에서 급등 갭상승해서 나왔습니다. 그나마 저는 개인적으로 차트적으로 제 취향에 좋은 거는 보라티알이에요. 왜? 240선 장기평선 한 번에 거래와 함께 네, 뛰어버리는 힘이 있다는 거. 네, 얘가 더 힘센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죠. 자, 그리고 인산가는 힘이 약하잖아요. 여기를 못 뚫었어. 그럼 얘가 지금은 2등 부대장이고요. 시총도 보면은 얘는 750억 정도가 지금 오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얘 누구예요? 얘는 870억 비슷한데 대신 이 보라티알 70% 넘는 게 대주주. 그러니까 200만 주도 채 안 돼요. 그럼 지금 잘 보세요. 거래량 얼마 터졌는지. 어디 나오나? 200만 주. 이어. 자, 오늘 이렇게 윗꼬리 만든다. 예, 조정. 이 몸통 속에서 한다. 그럼 이제 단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려봐도 돼요. 이거 상한가 가면 할 수 없지. 예, 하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자, 이런 거 많이들 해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요. 전 단타라는 게 아니라 <laughs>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은 네, 군침을 좀 흘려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 드립니다. 사람 말, 팔란 말 안 해요. <laughs> 자, 이렇게 차트를 보는 거예요. 거래가 들어왔다는 거. 이게 뭐 준비돼서 들어온 게 있어요? 없잖아요. 이거 준비됐다고 뭐 매집, 네, 그거 멍멍이 소리입니다. 그런 거 없어요. 이런 거는 뜬금없이 갭 띄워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돈의 힘으로 네, 시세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돈의 힘이 뭘로 보여지냐? 거래죠. 자, 보라티알, 그 다음에 인산가, 그 다음에 뭐 신송홀딩스, 뭐 샘표식품. 네, 샘표식품이 아까 조금, 네, 아이고, 어디 갔어? 샘표식품, 네, 이렇게 나왔는데 윗꼬리가 더 많죠? 네, 자, 어쨌든 네, 대장은 누군지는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네, 그놈 위주로 어디 갔어? 보라야. 네, 이름도 예쁘네. 자, 이런 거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들은 한번 올랐던 애들 끝난 게 아닙니다. 자, 5일선이 올라가고 떨어지고 그 변곡점이 생기죠. 자, 올라갔다가 계속 여기서 변곡점 만들어 놓고 쳤죠. 그리고 차익 실현 조금 나오고 꺾였죠. 추세가. 근데 지금 그 꺾임, 이 단기간의 흐름을 네, 멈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뭘? 예, 하락 멈추고 이제 뭐 눈치를 또 보는 거죠. 그러면 이 꺾인 거, 위에서 꺾인 거, 그럼 아래에서 V자로 꺾여야 되겠죠. 자, 위에선 3 모양으로. 그러면 여기서 점점 네, 요 구간을 네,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오면 네, 꺾이는 게 보입니다. 어디서 보여요? 30분봉, 네, 30분봉에서 잘 찾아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실 겁니다. 네, 저와 함께 강의를 통해서 만난 분들 또는 제가 또 그 강의 영상, 아니, 화면을 딱 찍어서 보여드린 분들 잘 아시잖아요. 따뜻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여유 있게 드세요. 네, 보세요. <laughs> 자, 유니쌤 아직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흥구 F&B라는 종목 드디어 이제 240선에 올라왔는데 요거는 제 기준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5 플러스 120은 했어. 5 플러스 240도 했어. 근데 이 120선이 안 쫓아와요. 네, 느려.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에 세워놓은, 네, 두 개의 이 탑, 거래 탑이 좀 수상하죠. 그리고 이렇게 또 지지라인 잡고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걸 또 관심 있게 계속 보셔야 될 것 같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준에서는 얘가 좀 차트적으로는 예뻐 보입니다. 아쉬운 건 당연히 뭐예요? 돈이죠. 그 돈은 뭐다? 거래량. 거래량이 좀 아쉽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반도체 아직 죽은 거 아니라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물론 기세는 좀 꺾였어요. 형을 볼까요? 삼성전자. 네, 꺾였죠? 하지만 네, 이 양봉만 지켜주면 되는 거지 뭐. <laughs> 네, 올리려고 하잖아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꺾어서 올려야 되는데 얘는 참고만 하는 거예요. 얘가 괜찮게 버티면 나머지 애들을 보시는 겁니다. 오늘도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 네, 다시 여기서 또 이렇게 이 박스를 잡으려고 하는 의지는 보여주죠. 이거 가는 거 아닙니다. 네, 여기서 뭐 어제 운 좋게 산 사람이나 이거 와우 단타야 이러지. 네, 실제로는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지금 이 돌리려는 의지가 보인다는 거는 좋다는 거죠. 네, 자, 계속 관심 있게 보되 주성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솔직히 저 멀리서 보면은 2배 이상 올랐죠. 네, 트레이딩 관점에서 스윙 관점에서 보시는 게 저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솔리드라는 종목 다 아시죠? 네, 실적 때문에 좋다. 예, 이거 괜찮다 하는데 실적은 정말 좋아요. 예, 좋게 나오고 있고, 근데 주가가 못 가. <laughs> 네, 자, 240선 이제 회복하려고 합니다. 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240선 회복할 때 봐도 된다. 왜? 목표가가 단기는 여기고 저 중장기로는 어디예요? 15,000원, 12,000원, 뭐, 네, 기관들 리포트들 많이 나옵니다. 솔리드, 아유, 15,000원 진짜 나왔네. 네, 자, 관심 있게 계속 봐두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해 두세요. 그리고, 예, 총리설이 지금 자꾸 나오는데 홍카콜라 아저씨, 네, 한국선재, 경남스틸, 네, 그리고 또 뭐 있죠? 아, 뭐 있어요. 많아요. 뭐 경남스틸에, 네, 그 다음에 뭐 두올에, 네, 홍준표 시장님, 아, 시장님 맞지 지금 현직, 네, 그분 관련 종목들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 경남스틸은 최근에 거래량은 세부치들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인 건데 맞물려서 어쩌면 누군가가 예, 슬슬 하려는 걸 수도 있고, 네, 그리고 홍준표 시장님이 대구잖아요. 그럼 그 대구 경북 지역에 뭐 있는 회사들 있죠. 보광. 보광 나오면 또 뭐 나와요? 홈센터. 이런 것들 한번 체크 정도만 해보세요. 체크. 홈센터는 별로고 보광은 실적도 괜찮고, 네, 같은 뭐 형제회사 같은 뭐 그런 거지만, 네, 보광이 차트는 예쁘네. 아우, 네. 하지만 거래가 부족합니다. 자, 요런 애들. 아, TBC도 있죠. 뭐 대구방송인가요? 네, 이런 애들, 네, 살펴보시고요. 그러니까 관심 있게 한번 체크 정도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어제 얘가 좀 움직였나요? KCTC. 네, 이런 애들 바닥에서 안간힘 쓰는 애들 한번 체크 정도만. 네, 오늘도 시장은 네, 거시기 머시기 합니다. 네, 별로 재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한화 시스템 이거 한 달 전에 말씀드렸었죠. 계속 여기 만들고 있는데 이거 뭐 김승연 회장이 이제 자녀들 네, 하는 거 좀 뭐 마무리 단계 가잖아요. 네, 한화 시스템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건데, 네, 항상 그런 이슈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거의 이제 구체화돼서 나온 거니까 한화 시스템 앞으로 잘 계속 꾸준히 잘 보셔야 되고, 오늘은 아마 이렇게 상승 추세를 잠깐 보여주는 게 그 우주 발사체들 관련해서 네, 얘기 같아요. 그러면 얘 말고도 AP위성. <laughs> 네, 항상 똑같아요. 맨날. 네, 자, 요런 애들 같이 좀 봐둬야 되지 않을까. 차트의 흐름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일시적으로 막 움직이는 애들 조금씩 조금씩 계속 튑니다. 네, 쫓아가고 추격 매수, 추종 매매, 뇌동 매매 이런 것보다도 네, 잘 버티고 네, 지지라인 잡고 있는 애들을 천천히 보셔도 됩니다. 뭐가 급해요. 네, 건강하게 네, 일상을 즐기면서 여러분들 네, 재밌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 경제 공부하면서. 네, 샤오미 전기차 주문이 폭주한답니다. 이런 뉴스들 보면서 예, 저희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께는 이런 뉴스들도 막 전달해드리고 그러는데, 예, 자, 그리고 뭐 우리금융이 롯데 손해보험 인수전 참여한다. 네, 뭐 적정가격 희망한대요. <laughs> 네, 당연한 거 아닌가? 그리고 하이닉스에서 뭐 MR, MEF 16단 HBM 제품에도 뭘 한다. 뭐 이런 계속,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반도체 이슈들이 계속 나옵니다. 시그네틱스도 하이닉스 이어 삼성전자에도 뭐 HBM 관련해서 MEF 이거 네, 공급 중이고 공부한다 계속 나오는데, 네, 여러분들 반도체가 네, 이제 슬슬 고개를 드러났죠. 네, 여기서 옥석을 가리면서 네, 쫓아가는 매매 절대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살펴보면서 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도 잘 버티네. 네, 저는 잘 버틴다고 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한번 계속 관심을 네, 소홀히 하지 마시고 <laughs> 볼 게 너무 많아요. 자, 어쨌든 오늘은 장중에 이런 얘기 드리면서 저는 주식 투자 잘하세요 보다 건강하세요. 건강이 우선입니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